저는 차라리 연세나 매매로 시작을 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육지에서도 전세 품귀 현상이지만요, 제주도는 더더욱 좋은 전세 매물을 찾기가 힘듭니다. 개인주택을 잘 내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주도 전원주택을 임대해줬다가 집이 안팎으로 엉망이 되었던 경험이 한두 번씩은 모두 있으셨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제주도에 나온 전원주택 매물의 대부분은 입주하여 거주하기가 여건이 좋지 않아 분양이 채 되지 않은 타운하우스의 미분양 주택이 대부분입니다. 하나의 필지에 여러 동의 건물이 등기부상 등재가 되어 있고 여기에 대출도 받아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저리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거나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단독주택이 전세로 나오더라도 매매가와 거의 같은 금액으로 전세를 내놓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위의 경우 모두 세입자가 혹시나 모를 악상황에서 큰 피해를 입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제주도에서의 일반적인 관습은요, 전세 세입자가 웬만한 것들은 살면서 수리하며 사용해야 하므로 거주하시는 동안 건물 하자로 인한 논쟁이 끊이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